예언되었던 것처럼 어둠의 신 아몬은 다시 살아났다. 우리 은하계에 일말의 희망이 남아있다면 그건 젤나가의 손에 달려있을 터. 예언 중 오직 한 조각만이 아직 실현되지 않았다. 아몬이 다시 태어난 세계에서 마지막 빛이 드러나리라. 그 장소를 알고 있던 자는 단 하나, 사미르 듀란으로 알려진 존재. 테란에겐 나루드로 알려졌던 자. 이 행성계에는 오랫동안 잊혀진 위비우스 시설이 숨겨져 있다. 듀란의 비밀이 아직 그 안에 남아있기를.
제라툴님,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전 법무관 탈리스입니다. 그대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정체 모를 자들이 우리 거주지에서 기사들을 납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대는 그들을 쫓아 한 테란 시설에 이르렀지만 지금 군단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군단, 지금 가겠네 탈리스. 내가 갈 때까지 아든께서 그대들을 지켜주시길.
우리의 형제들이 기지 곳곳에 억류되어 있습니다. 군단이 시설을 장악하기 전에 형제들을 풀어줘야 합니다.
제라툴, 어째 당신의 존재가 느껴진다 했더니 길게 얘기하지 않겠다. 여긴 무슨 일이지?
이곳에 내가 찾으려 하는 정보가 있고 또 내 형제들이 붙잡혀 있다. 난 테란으로부터 그 정보와 형제들을 되찾으려 한다.
이 시설은 아몬이 혼종 군대를 번식시키는 곳이야. 나의 군단이 이곳을 흔적도 없이 제거할 것이다. 그렇다고 해서 당신이 물러날 일은 없을 테고, 이거 하나만 분명히 해두자고. 내 앞에서 걸리적거리지만 마, 제라툴.
두려워 말게 탈리스. 우린 이 싸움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야. 기민하게 움직이면 군단을 피할 수 있네.
좋습니다. 그대가 사용할 연결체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바로 저 앞에 기사단이 붙잡혀 있다. 검을 준비해라, 전사들이여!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케리건이 군단을 보내 이 기지의 반응로를 파괴할 걸세. 그 전에 우리 형제들을 구출해야 하네.
나는
암흑 정무관이시여, 붙잡힌 형제들에게 가려면 군단의 공격 경로를 가로질러야 합니다.
군단이 없을 때만 전진한다. 저그와의 교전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피하도록.
다 현명한 선택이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우리는 원하는
광물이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부하들아, 밀어붙여라. 이 혼종 노예들을 한 놈도 남김없이 없애라.
군단이 공격 병력을 결집하고 있다. 전사들이여, 적의 공격 경로를 피해라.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나는 공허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현명한
이 테란들은 정신을 장악당했어. 저들은 혼종의 노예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우리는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내 능력을
내 목숨을 라이어에. 명령.
우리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올인 시사.
공허는 참 원하는 말을 말하라. 아무도 모르게.
프로토스 기지를 제거하라. 주인님께 영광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저그가 결집하고 있다. 분명히 공격을 곧 개시할 것이다.
나는 우리
중앙 반응로를 제거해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어둠의 힘. 나는 어둠의.
내 목숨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어둠. 원하는 말을 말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난 원하는 말을 말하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영상, 정의는 우리는 하나다.
공허는
명예를 달라. 내 목숨을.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고맙습니다. 이젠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시설에 대해 어떤 걸 알고 있나, 광전사여.
테란은 우릴 고문하고 생체 실험을 행했습니다. 대부분은 그 과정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 끔찍한 작업을 전에도 본 적이 있다. 하지만 나루들은 죽었는데 누가 그대들을 이곳으로 끌고 왔나?
안타깝지만 저도 모릅니다. 저희도 법무관님을 도와 형제들의 복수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준비하라, 기사단이여.
전사들이여, 전방에 또 다른 감옥이 있다. 가서 그대들이 원하는 복수를 하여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테란이 차원 이동을 하다니 불가능해.
놈들이 수정탑 기술을 실험하고 있고, 이 테란들을 제거하고 수정탑을 되찾아야 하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수정탑을 제어한다. 저렇게 미개한 짐승들이 우리의 기술을 조작하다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허는 차가운 것. 내 능력을 원하는 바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저그 병력이 곧 움직인다.
이 어둠 있다.
조심해야 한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베스핀 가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카사 데이 템플라.
저들의 반응로를 찢어버려라. 칼날 여왕이 명하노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다.
오샬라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어둠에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공허는 내 능력을 나는
잘했다. 다리 지역이를 파괴하니 다음 연결체 지점으로 통하는 길이 생겼다.
원, 우리는 나는 하나.
운 카사 데이 템플라리. 우리는
내 목숨을 아이어해. 내 목숨을 아이어해.
우리 칼라의 빛이다. 내
또한 우리의 저그가 모인다. 가능하면 이들과 부딪히지 말도록.
시간이 얼마 없어, 제라툴.
케리건, 그대도 알고 있듯 아몬이 살아났다. 놈의 혼종을 처치하는 건 아무 의미도 없어. 우린 젤나가를 깨워야 한다.
부름에
아무 반응도 없군요. 저그를 설득하느니 돌덩이를 설득하는 게 더 쉽겠습니다. 마지막 감옥이 기다립니다. 더 지체해선 안 됩니다.
군단이 왔노라, 메비우스 특전대. 우리는 막을 수 없는 죽음의 물결이다.
원. 우리는 칼라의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이 어둠 속에 있다.
부름에 응하노라. 엔타.
내 목숨을 아이어해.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심판의 시간.
어둠의 맛. 우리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부름에 응하노라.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엔타.
나 여기 어둠 속.
내 목숨을 아이어해.
임.
군단이 곧 또 한 차례 공격을 시도할 것이다.
우리는 집중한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양쪽 수정탑 모두 우리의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증원 병력을 소환합니다.
아몬의 혼종과 한편이 된 자들에겐 자비가 필요 없다. 저들을 통째로 삼켜버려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우리 모두 카사 데이 템플라리
저들의 방어가 점점 단단해진다. 전력을 다해 밀어붙여라!
혼종들이 풀려났다. 놈들을 쓰러뜨려라.
올라 카사 데이 템플라리 후 오라카 라투 게르 후 우리의 마음은 우리는 집중한.
고맙습니다, 형제들이여. 우리 기사들을 납치한 건 탈다림이었습니다. 놈들은 우리를 테란 기지로 보내 혼종으로 변형시켰습니다.
탈다림. 그 이교도들은 우리 세계에 얼씬거린 적이 없었습니다.
아몬의 짓으로밖에 볼 수 없군. 기사여, 놈들은 그댈 어디에 가두었었나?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젤나가 사원이었습니다. 사원의 이름은 에리스. 하지만 그 위치는 알 수 없었습니다.
메비우스와 탈다림 둘 다 나루드의 명령을 따른 셈이로군. 나루드는 이 사원의 위치를 알고 있었을 것이야. 아트리아스 행성기. 이곳이 아몬이 다시 태어난 곳이다. 시그마 4분면 깊숙이 탈다림이 지키고 있는 곳이지.
제라툴님, 그대는 저의 여정을 도와주셨습니다. 저 역시 그대를 도울 의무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 사원을 차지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